쪽파 심고 7일차. 이거는 차광막 덮은 거예요. 오, 7일차인데 저 끝에 거는 한 10cm 될 것 같고, 여기 살살 나와 볼게요. 이거는 <laughs> 7일차인데 이게 안 덮었잖아요. 안 덮고 심으니까 물 줄 때도 물이 위에 그냥 물이 넘어가요. 물이 바로 안 스며드는 거는 밑에 어느 정도 물이 차 있잖아요. 비 올 때 되면 그 물이 싹 빠져요. 그 대류 현상이래요. 빠져서 이제 쉽게 하면 하늘로 올라가는 거죠. 그 하늘에서 쏟아지는 거예요. 땅에 있던 물이 위로 올라가서. 아이고, 아이고, 아까워. 이거 밟았나 봐요, 얘를. 그래서 얘는 땅이 이렇게 파지니까 물을 많이 못 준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차광막을 덮고 물을 흠뿍 줘버리는데 잘 나고 있어요. 쪽파 심고 7일차. 어이구, 이쁘다. 여름 쪽파. 여기에다가 이제 친환경 영양제를 또 줘야 되나 봐요. 한번 줘볼게요. 친환경 영양제. 영양제를 제가 이번에 블루베리를 먹어봤는데 지난해하고 올해하고 좀 맛이 비교가 됐는데 거기서 만난 분이에요. 그래서 그분이 이제 좀 보내와서 한번 줘볼게요. 그 친환경이나 뭐 친환경 유기농으로 키우실 분들은 아마 그 회사가 굉장히 유명한 회사인데 거기서 핵심 멤버들이 나왔나 봐요. 가족 회사를 운영하다가 뭐 어떻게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거는 제가 다 자세히 말씀을 저는 모르니까 못 드리겠죠. 그죠? 쪽파가 오늘 7일차예요. 요렇게. 근데 지금 여기 좀 늦게 올라온 거 있죠? 얘들 또 금방 올라오면은 올라올 때만 그러고 얘들 딱 올라오는 순간 올라와서는 거의 수평으로 같이 자랄 거예요.